그리고 예쁘고 안 예쁘고 뭐 이렇게 이런 것 등등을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사유하는 것을 여기서 말하는 대치하는 분을 관찰한다는 겁니다. 편안하고 안 편안하고, 함이 있는 것과 함이 없는 것, 끊어지고 끊어지지 않는 것, 열반과 열반 아닌 것, 그리고 느는 것과 늘지 않는 것, 상대되는 법문을 살펴보는 걸 좋아해요. 분별이죠. 이런 것들은 분별입니다. 분별을 통해서 분별에서 벗어나는 그런 수행을 하는 거죠. 세상에서는 분별을 통해서 분별을 벗어나는 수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에는 돈을 벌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가족을 부양하면서 살아야 되잖아. 어, 이제 스님들은, 출가자들은 가족을 부양하지 않아요. 자식을 안 키워도 되잖아요. 그래서 내 수행만 전념하면 돼. 분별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자식을 키워보면 알잖아요. 자식한테 무조건 끝없는 사랑으로, 끝없는 사랑으로 하면 자식이 잘 크나요? <laughs> 그, 그 잘 크기도 하겠죠. 근데 혼, 때로는 훈육도 해야 되잖아요. 얘가 어디서 거짓말을 배워오고 어디서 눈치 보는 걸 배워오고, 나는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사람들한테 엉뚱한 것들을 배워와서 여러분들이 수많은 가지가지 방편을 써야 돼. 자식을 양육하고 키우려면 진짜 한두 가지 방법을 동원하는 게, 쓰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편을 써서 아이를 감화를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게 어려워. 그러려면, 그렇게 되려면 대치하는 법을 알아야 되겠죠. 또 세상에 돈을 많이 벌으려면 돈을, 돈 필요하니까 돈 안 벌으려면 스님 할 것이지 뭐 하려고 그렇게. <laughs> 세상에 살려면 돈 벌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돈 벌기 싫으면 스님 하세요. 안 벌어도, 안 벌어도 돼. 세상에 살려면 밥값은 벌어야지. 밥값은 해야 되지. 근데 이 밥값을 하려면 대치하는 법, 이거 옳고 그르고 좋고 나쁘고, 예, 죽고 살고 이런 것들을 분별하는 법을 제대로 알아야지 돈도 벌을 수 있고, 건강도 마찬가지죠. 건강도 비타민씨 꼭 먹어야 된다니까. 스님들은 그런 거 필요, 비타민씨. 혈당이 높은 게 뭐 중요해. 스님들 혈당 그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지. 마음이 다 한다. 이렇게 하는 게 스님인데, 여러분들은 혈당 수치가 사백, 오백 되면 어떻게 해요? 넘어지죠. 스님들은 사백, 오백 대도 안 넘어져. <laughs> 스님들은 실제로 신기한 게 있다니까요. 마음으로 다 해서. 근데 건강한 것도 돈도 그렇고 남녀 관계, 관계, 남녀 관계에도 스님처럼 넓은 마음이면 여자한테 딱 차이기 좋아요. 넓은 마음이면 모두에게 잘해주잖아. 여자들은 나한테만 잘해줘. 밤양갱 나한테만 줘. <laughs> 밤양갱 그래야지 서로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 그, 그, 그 행복. 그래서 분별을 잘해서 분별을 통해서 분별을 벗어나는 그런 수행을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세상의 이치인데, 여기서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언제나 상대되는 법문을 살펴보기를 즐겨한다. 이렇게 보면 세상에 살려면 정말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경전 공부만 하면 되지만 여러분들은 경제 공부도 해야 되죠. 또 연애 공부도 해야 되죠. 양육 공부도 해야 되죠. 역사 공부도 해야 되죠. 참 공부할 게 많아요. 자, 깨끗한 계행을 잘 가지고 대승을 목마른 듯 사모하여 스스로 뭐 만족하고는 등등 이렇게 해서 어, 오 페이지 세 번째 줄, 모든 중생에게 가볍게 여기는 마음을 내어 평등하게 외아들같이 보는 이들이었다. 우바새들이, 여러분들이 나는 불법을 닦으니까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는 것이 목표가 돼야 되겠죠. 역시 그들도 역시 이른 새벽 해가 뜨려는 무렵에 부처님의 몸을 화장하기 위해서 사람마다 향나무 일만 무씩 가졌으니, 자, 비구와 비구니 보살은 화장할 때 뭘 필요하질 않아요. 공양을 부처님한테 주 드리려고 하지 않고, 여기서부터는 우바새들은 속가 제자이기 때문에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네? 그러면 열반에 드실 때 뭐가 필요해? 다비를 해야 되니까 다비하는 물건들이 필요하잖아요. 비구, 비구니, 보살은 다비할 때의 물건을 준비하지 않지만 무바새, 우바인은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화장할 때 쓰여지는 향나무, 전단과 침수향, 우두 전단, 천목향, 이런 나무들을 결과 붙은 것들에 모두 칠보의 아름다운 광명이 있어. 되게 귀한 걸, 푸른빛, 누른빛, 붉은빛, 흰빛, 아주 좋은 거죠. 나무를. 향도 울금향, 침수향, 교향 등, 또 꽃도 여러 가지 황련화, 홍련화, 백련화, 이런 이제 오색 깃발까지 달고 장엄을 하는 거죠. 어, 옷과 뭐 비단들 같았고 등등의 정말 귀하다는 것입니다. 또 거기에 수레, 청황적백 여러 가지 빛이 찬란하게 빛나며 수레 바퀴나 수레채들은 모두 칠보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대단히 또 심지어 음악까지 뭐 오케스트라까지 연주를 하죠. 춤과 피리, 저 공우, 퉁소, 아유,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이제 뮤지컬까지 이렇게 준비를 쭉 해서 하기를 그 음악 소리 속에서 괴롭도다 괴롭도다 온 세상이 비었도다 하는 소리가 나왔다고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장엄하기를 등등해서 육 페이지로 넘어가세요.
그렇게 장엄해서 준비를 하고 중간, 딱 중간입니다. 그리고 우바새들은 모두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모든 중생이 아쉬워하는 것이 있으면 음식이나 의복이나 눈이나 몸뚱이나 달라는 대로 주리라. 네, 이렇게 대승불교의 중생을 구제하는 기본적 마인드예요. 아쉬워하는 게 있으면 음식, 의복, 눈이나 몸뚱이나 돈이든 뭐든지 달라는 대로 다 준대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호구지, 호구. <laughs> 호구입니다. 달라는 대로 다 주면. <laughs> 여러분들은 동의하나? 이렇게 하는 걸? 자, 일단은 보살, 보살 수행. 대승의, 대승불교의 보살도를 닦는 수행자. 우바새들도 이렇게 합니다. 비구, 비구니, 보살은 당연히 하는 거고요. 지금 우바새들이 달라는 대로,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이것이 기본적 마인드예요. 여기에 대해서 의심을 갖거나 이것은 아니요, 부정이 아니고 이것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라는 것에 대한 확신. 내가 수행자라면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그 다음에 이후로 실제로 행동하고 안 하고는 또 다른 겁니다. 행동하기 이전에 확신으로 나는 달라는 걸 다 주는 사람이 될 거야. 그들의 만, 그들의 만족, 그들의 깨달음, 그들의 성장을 위해서 나는 달라는 대로 다 주는 사람이 되리라 하는 것이죠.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해서 통, 통하는 사회. 이거는 이제 사회가, 사회 구조가 선한 사회 구조. 선한 사회 구조면 이게 잘 통해요. 선한. 극락세계는 잘 통하죠. 그런데 인간 사회는 선과 악이 곧 교차하죠. 선과 악이 서로 진짜 아주 치열하게 싸우는 곳이 인간 사회예요. 선이 조금이라도 뒤통수를 보이면 악이 와서 탁 때리는 <laughs> 이런 것이 선과 악이 치열하게 싸우는 세계예요. 그래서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해서 우리 인간 사회로 왔다가는 거덜난다. <laughs> 상처받는다. 거덜나다 거덜나다 상처받다 나중에는 오히려 악인이 된다. 온갖 원망심에 믿을 놈 하나도 없고요. 세상이 날 버렸어요. 부처님도 날 버렸어요. 부처님이 하라는 대로 했거든요. 했더니 부처님이 날 버렸어요. 무엇이 문제죠? 기본, 이건 기본 사상이에요. 기본. 모두 다 부처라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는 중생이잖아요. 본래는 부처잖아. 본래는 다 줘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중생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실제 적용은 또 다른 거잖아요. 적용은, 적용은 지혜의 영역이에요.
어떻게 방편, 방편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순수지혜와 방편지혜입니다. 이건 순수지혜, 근본지혜 모두 다 부처다. 그러니까 다 줘야 되는 게 맞죠. 틀린 게 아니에요. 모두 다 달라는 대로 다 줄게요. 그런데 이쪽에 와서는 달라는 대로 다 주면 호구죠. 호구 이제 <laughs> 그러는 게 아니고, 예, 방편지혜를 써야 되는 거죠. 중생은 다 여기 중생이기 때문에 중생에 걸맞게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지가지 좋고 나쁜 것까지 다 관찰하는 관찰지혜, 대치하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복이나 눈이나 몸뚱이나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라는 말은 분명하게 그래야지 라는 것은 이것도 맞는 말이고, 이것은 호구가 된다 라는 말도 맞는 말이죠. 그 이렇게 서로 방향의 차이, 어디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진실이 되기도 하고 안 맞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할 적에는 욕심이나 성내는 마음이나 더럽고 흐리고 악독한 마음 모두 버리고 세간의 복락을 구하려는 마음조차 없이 오직 위없는 청정한 보리를 구하리라. 이것은 근본 지혜, 바른 지혜, 올바른 지혜 그러잖아요. 요게 요 이게 원동력이에요. 원동력. 이런 지혜가 원동력으로 머릿속에 꽉 있는 상태에서 세상을 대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순수지혜와 방편지혜, 순수지혜와 방편지혜는, 순수지혜는 불성이잖아요. 불성. 불. 그리고 내 그냥 달라는 대로 다 주리라 라는 이런 것이에요. 근데 방편지혜는 현실이단 말입니다. 현실에서는 살아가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적용하는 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적용하는 게. 순수 지혜로서 이걸 그대로 적용하는 경우도 있고 이걸 그대로 적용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순수 지혜를 적용해서 오히려 안 좋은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은 이 현실의 방편 지혜를 잘 써야 되겠죠. 어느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일제 강점기, 강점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그들은 대한민국을 우리가 개화시켜줬다. 그게 일본 사람들의 생각이지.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이 우리나라 와서 개화시켜줬지. 이렇게 말하면 일본인의 마인드지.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들이 우리나라를 침탈하고 수탈했다 라는 이런 것이죠. 그러면 왜 그렇게 됐지? 그렇게 된 이유가 원인이, 일제강점기의 원인은 힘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그냥 정치가 맛이 가서, 정치 부정부패가 심해서 이렇게 해서 강점기가 된 건가? 아니면 제국주의, 욕심, 일본인의 야욕, 이것 때문에 그런가 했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는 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힘이 없다 보니까. 예, 힘이 없어서 아 이렇게 그다 그때 민씨 일가가 완전 나라를 거들렸지. 그래서 정치가 완전히 다 망가졌지. 그래서 결국 다 넘겨주게 된 거야. 이렇게 할, 하는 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말할 수는 있지만 사회적으로는 이렇게 말했다가는 저쪽에 일본인들이 일본인들 생각이 그런 거잖아요. 니네들 힘이 없으니까 내가 가서 너희들을 도와줬어. 그래서 경제 성장을 이만큼 시켜준 거지. 그렇게 해서 오히려 일본인들 생각을 더 도와주게 되는 그런 격이 돼버리게 되는 거죠. 결국 나는 솔직하게 우리가 힘이 없어서 이렇게 가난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했다가 어 이렇게 법적으로는 오히려 법적으로, 법적으로는 수세에 몰리게 되죠. 이렇게 했다가 법적으로는 수세에 몰려. 이렇게 주장을 해야지. 공인은 이렇게 주장을 해야지 일본인들이 니들이 잘못됐다. 그러니까 보상금 내놔. 너희들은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너희들은 죄인이지. 역사의 죄인이지. 남의 나라를 침탈해서 막 함부로 했으니까. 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다가는 큰일 나는 거죠. 그런데도 이렇게 말을 계속 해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의외로 많아요. 엊그저께 우리 벽안 스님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벽안 스님이 그 해외에 외신들을 보는 걸 너무 좋아하셔. 그래가지고 세상에 전 세계에 모르는 게 없어. 전 세계 그 나라, 전 세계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다 알아요. <laughs> 그런, 그런 말 뜬금없이 스님 그 흑인들 중에서는 흑인들 스스로를 굉장히 자부심을 갖는 흑인들이 많다고 어떤 흑인 인터뷰하는데 보면 아 우리가 알 때는 그 백인들이 저 아프리카에 가서 일 흑인들이 직접 잡아가지고 노예로 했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 그렇기도 하지만 그 흑인들이 스스로 경쟁하듯이 자기들끼리 남, 그 타인 부족이나 약 누구를 잡아가지고 팔아넘겼거든요. 그랬거든요. <laughs> 백인들이 직접 포획을, 포획? <laughs> 어쨌든 포획해서 온 흑인, 죄송합니다. 그 말이 아닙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 포획해서 한 사람보다 흑인들이 자기들끼리 잡아가지고 백인에다 같이 바친 숫자가 훨씬 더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돈 주니까, 금하고 은을 주니까. 그래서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laughs> 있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쳤는데 또 이제 그렇게 해서 대서양을 건너고 태평양을 건너면서 반절이 또 죽어요, 보면. 본래 피지컬이 좋은 사람을 해서 팔거든. 약한 사람 안 팔아요. 또 센 사람 팔았는데 그 중에서도 워낙 열악하니까 한 반 정도는 또 죽고, 또 가서도 이제 거기서도 견디어 살아남는 건 아무나 견디고 살아남는 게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국 걸리고 걸려져서 지금의 흑인 내가 됐다. 그래서 나는 우월한 유전자다. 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다라는 거지.
그 스님이 말하는 순간, 스님 만약에 텔레비에서 그 말하면 스님 죽어요. 그러면서 <laughs> 우리끼리니까 그 말을, 그 말을 하는 게 맞지. 이게 만약에 공적인 스님이 공인, 스님은 공인이잖아. 공인이 그런 식으로 말했다가는 인권이 완전 <laughs> 이제 인권을 짓밟는 거잖아요. 그, 그 주장대로 이렇게 걸려고 걸려서 우월한 흑인만 남아서 지금 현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하는 것 자체도 어폐가 있어요. 사실 노예라는 것은, 노예는 근성을 갖기 마련이죠. 자유는 스스로 자존감과 자신감을 높이죠. 그래서 내가 자유롭게 선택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내가 비록 가난하더라도 그렇게 하면 언젠가는 더 좋아져서 훨씬 더 성장할 수 있죠. 내가, 내가 안 되면 자식이라도 대한민국 성장한 것처럼. 근데 노예는, 노예로 들어가면 노예 근성이 생기게 된단 말이죠. 이게 대가 계속 이어져, 대가, 대가 계속 이어져서, 어, 이제 흑인 사회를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근성이 이어진 경우가 여전히 많이 있을 우려가 크다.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자기는 그 걸르고 걸러서 우월한 인자만 나와서 그 아프리카 흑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잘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이거는 이제 일단 사실조차 왜곡을 많이 한 거고, 야, 그러면 그 흑인들을 개화시켜 준 건 백인이네? <laughs> 너희들을 이만큼 이게 자연 선택을 해서 더 우월한 사람들이 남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 그, 그렇게 인터뷰한 그, 그, 그분은 그런 생각을 그냥 스스로 개인으로서는 할 수는 있지만, 공적인 자리에서는 절대 그, 그 말은 맞지가 않는 말이고, 오히려, 어, 인권을 크게 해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적인 언어랑 사적인 언어는 분명히 이제 차이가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런 걸로 인해서 이 노예 근성, 식민 근성 마찬가지죠. 식민 근성이 여전히 뭐 왜 일제 청산을 하지 않은 것이 여전히 문제냐라고 하는 것은 식민 근성이 여전히 남아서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심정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잖아요. 계속해서 그 다음에 우바이 여인들 나옵니다. 여인들. 새 항아의 모래처럼 많은 우바인들을 옥외를 받고 미의를 갖추고 하기 전에 좀 오 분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